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시는데 제자들이 시장에서 밀 이삭을 잘라 먹었을 때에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하면서 지적을 했습니다. 도둑질을 했다든지 훔쳤다든지 또 남의 수고를 빼앗았다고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 율법에서는 이제 이삭을 잘라 먹거나 또 시장할 때 과일을 이제 따서 그 시장길을 면하는 이런 부분들은 허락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이제 잘못했다고 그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했다, 이 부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는 일상이 하나님 말씀을 이해하고 적용하는 일상이 되어 살 수 있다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영적인 가장 행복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전에 가야만 혹은 예배당에 가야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 행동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말씀과 맞느니 틀리느니 이런 지적을 할 수 있을 만큼 혹은 지적을 받을 수 있을 만큼 일상의 행동이 말씀과 이렇게 적용할 수 있는, 적용이 가능한 사회생활, 일상의 삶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았다고 하는 것, 이것은 영적인 큰 자산이고 큰 복을 누릴 수 있는 이런 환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의 지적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옳다고 인정해 주시고 그들의 지적을 편들어 주고 인정해 주었으면 그들은 삶의 현장에서 말씀을 잘 적용하면서 더 깊은 신앙으로 갈 수 있는 이런 모습이 되어졌을 것인데, 예수님은 그들의 지적에 대해서는 칭찬해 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말은 지금 잘 적용해서 지적한 것은 아니고 잘못 적용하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잘못 적용했을지라도 수정해 주시는, 고쳐주시는 이런 장면이 나오기 때문에 그대로만 따르면 또한 잘못 적용했다 할지라도 얼른 수정해서 제대로 말씀을 순종하면서 살 수 있는 이런 은혜가 있었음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반응했다면 행복한 일상이 되어졌을 것입니다.
우리들도 어렸을 때 국민학교 다닐 때에 이런 경험들, 뭐 이제 보리를 막 비벼서는 먹지 않고 모닥불 피웠을 때 이제 구워서 비벼 먹었던 것은 생각나고, 또 벼 이삭도 하나씩은 뽑아서 막 그거 먹었던 기억은 납니다. 물론 그거 먹고 막 배고픔을 해결할 정도의 양은 먹지는 않았던 것 같고, 뭔가 이제 간식이 부족하던 시대에 막 입이 궁금할 때 그걸로라도 조금 푸는 그런 정도의 행동이었지만, 우리는 그것을 하면서 성경 말씀을 막 실제로 적용하고 누군가의 지적받고 이런 식으로 우리는 일상의 생활이 성경과 연관된 삶을 우리는 그동안 살아오지는 않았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용어나 행동들은 불교의식도 남아있고 유교의식도 남아있는 것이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모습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이렇게 항상 하나님의 말씀과 연결지어서 지적당하기도 하고 지적할 수도 있는, 일상을 말씀과 무관하게 살아가는 자가 아닌, 하나님은 일반 법에까지 율법이 적용되도록 사회법으로 주셔가지고 모든 생활과 행동들이 성경과 연결되어져 살 수 있는 이런 생활로 하나님께서 적용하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을 가장 잘 섬길 수 있는 이런 일상의 삶, 적용할 수 있는 삶을 그들은 사회생활 가운데 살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 본문의 내용 자체보다는 바로 이런 부분들을 살피려고 합니다. 그냥 안식일에 밀밭을 지나가다가 밀 이삭을 비벼먹는, 잘라먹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것 도둑질인데 이렇게 지적하지는 않았습니다. 율법에 허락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안식일에 비벼먹은 것은 막 율법을 세밀하게 잘 지키려고 세분화시키다 보니까 안식일에 이런 행동을 하면 타작을 하는 행동과 견줄 수 있는 행동이어서 안식일 어겼다, 이렇게 지적을 당하는 말씀 지적이었습니다. 이렇게 작은 행동 하나하나까지 말씀을 지켰느니 못 지켰느니, 이걸 좀 제대로만 믿음으로 받으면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를 말씀대로 살았다, 못 받았다, 수정, 교정받게 되어지면 훨씬 더 말씀을 잘 적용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지게 되어지고, 하나님은 이렇게 일상 깊숙이 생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식하고 또 말씀을 순종하려고 애쓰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셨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들이 지적을 당하면서 더 이제 수정해야 할 부분이 있으면 수정하면 되는데, 이제 예수님은 그들의 일상 가운데 지적했던 부분에 대해서 다윗의 예를 들면서 이것은 꼭 잘못한 것은 아닌, 시장할 때는 이 정도는 허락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는데 자기 땅에 오매 자기의 백성들이 영접하지 않았다고 요한복음 일 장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자기 땅에 오셨고 아버지의 영광을 보여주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면서 삼 년 동안을 이제 보고 배웠다고 하는 것은 삶으로 또 들음으로 계속해서 말씀을 적용하고 구약을 완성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새 역사를 진행해야 할지를 배우는 이런 기간이 되어졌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최고의 스승에게 삼 년 동안 배운 것이 되어져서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시골 출신, 배우지 못한 자, 이것이 실제로는 맞지 않는 그들의 지적이었습니다. 보통 신학교에서는 삼 년 혹은 칠 년 동안을 이제 배우게 되는데, 그것도 이제 이 낮에만 공부하고 또 사 일이나 오 일 동안 공부하고, 그리고 밤에는 또 야간 다닌 사람은 야간에만 공부하고, 이렇게 온 하루를 다 배운 것은 아니고 이제 나머지 시간은 개인이 책을 보면서 말씀을 보면서 계속해서 학문을 더 깊이 배우는 이런 기간이 신학의 기간인데, 제자들은 혼자 배운 것을 이제 적용하고 혼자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먹고 또 쉬고 자고 그리고 다른 동네로 가서 전도하고 그 모든 일상들이 최고의 스승에게 보고 익히는 이런 과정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요한 어, 제자 요한의 말은 우리가 그를 보았고 만졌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동생까지, 동생들까지도 처음에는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했다가 그들은 부활 이후 오순절 이후에는 아주 강력한 교회 지도자로 일꾼으로 귀하게 쓰임받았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말씀을 이루시는 예수님을 제대로 알게 되어지면 순간 새 사람으로 변화되어지고 또 이전에 알고 있던 구약 성경 지식이 이제는 완성된 지식으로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지고 현장에서 또 말씀이 이루어지는 이런 삶을 통해서 깊이 있는 말씀의 사람으로 서갈 수 있었던 것을, 그래서 증인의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오래전부터 기독교 국가로 살아온 나라는 아니기 때문에 천팔백팔십사 년도에 복음이 들어왔던 한 백사십여 년 정도 된 이런 복음을 받아들이는 이런 세대의 나라이고, 또 대다수는 불, 불교와 유교의 영향권 아래서 살아왔기 때문에 일상 자체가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살아온 이런 어, 문화 활동은 아니었습니다. 유럽은 이 모든 문화 자체가 기독교 정신에 의해서 법이 만들어지고 살아왔기 때문에 막 기독교인이 아니라고 이제 기독교인의 퍼센트율이 점점 낮아지고 있어도 그냥 전통적으로 살아온 대로만 살아도 실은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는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옛날 전통은 우상 숭배하는 이런 쪽의 전통이기 때문에 막 말씀의 일상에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온 이런 과정들은 아니었지만, 우리 믿음의 세대들부터는 우리의 일상까지도 이제 말씀을 사모하고 생활 속에서 말씀이 적용되어지는 이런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의 현장과 일터와 사람 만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행동하는 이런 현장이 되게 한다면 많은 문화와 법들이 이제 성경과 연관되어져서 점점 만들어져가는 이런 새로운 시대가 열려지는 나라가 되어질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의 실패는 삶 전체에서 말씀을 적용하는 은혜가 주어졌지만 실제로는 잘 지키지 못하는 이런 모습이 되어졌고, 다른 사람이 잘못 지켰을 때는 정확하게 지적하고 책망하고 고발하는 이런 부분들은 익숙해 있었지만 이런 부분의 실력은 뛰어났는데 자신들의 행동을 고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더 나은 성품과 행동은 무엇일지 똑같이 자기에게 적용하는 모습은 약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제자들에게까지 지적을 하면서도 자기들은 실제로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제대로 실천하지 못하는, 율법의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물어보면 바로 대답을 잘할 만큼 능숙하게 말씀과 가까워진 자들인데 실제로는 하나님이 아들을 보냈는데 안 믿어지는, 말씀을 제대로 적용하지 못한 삶을 그들이 살아왔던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제대로 알도록, 제대로 하나님을 믿도록 아들을 보내셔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보내졌는데, 이제 주님으로부터 그 말씀을 새롭게 해석받아서 이제 완성의 말씀을 알아들을 만큼 지혜로운 자가 되어져야 되는데, 그렇게 되어지려면 율법을 적용하고 율법을 가르칠 때에 주님께로부터 인정받는 이런 모습이 되어져야 했는데 주님에게는 인정받지 못한 이런 모습인 것을 보면 그들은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완성해가는 자는 되지 못했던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에 아무리 전문가이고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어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으면 그들은 율법을 제대로 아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받아들였을 때에 제대로 율법을 알고 믿는 자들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런 믿음으로 어, 신앙을 완성하는 열매 맺는 대로 나아갈 수 있었을 터인데, 많은 이들은 이렇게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런 모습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메시아가 오면 군사적인 메시아, 로마를 넘어뜨리고 이스라엘이 해방되고 온 세계를 지배한다고 하는 이런 신학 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에 군사적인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렸는데 예수님은 군사를 모집한 적이 없었습니다. 로마 정부와 대항해서 독립운동하고 싸우려고 하는 모습을 하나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을 열두 명 만들고 데리고 다니는데 막 유대인들이 부러워할 만한 각 분야의 전문가이거나 수준 높은 사람들을 불러서 제자들이라고 이렇게 데리고 다니는 것이 아니고 저 어부 출신들, 세리 출신들 이런 사람들이 제자들이라고 데리고 다니기 때문에 무시하고 깔보는 이런 모습이어서 예수님을 눈여겨보지 못하는, 그것 때문에 오히려 자기들의 생각이 가리워버려서 예수님을 바로 보지 못한 자들이 많았는데, 모든 방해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보는 눈이 열려져야 되고 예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귀가 열려지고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할 수 있는 데까지 나아가야만이 참된 신앙의 길로 나아갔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잘 사용하고 있습니까? 이미 막 사용하고 있어야 돼요. 우리는 기도할 때 누구의 이름으로 합니까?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 놓고도 내가 기도를 잘 못해서, 내가 기도를 못해서 그것을 최우선순위에 두고 나는 기도 못해, 신앙 없어, 이렇게 하면 성경적인 생각과 적용이 아닙니다. 성경은 기도를 얼마나 잘했느냐 못했느냐, 그 이론적으로 탁월한 그 글솜씨처럼 그 고백 하나의 기도의 내용이 얼마나 탁월한 수준이었는가, 이걸로 응답한다 응답하지 않는다 이렇게 기준을 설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떤 기도를 하든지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주님이 들어주신다고 약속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내가 내 기도는 부족해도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로 기도했으니 주님이 들어주시는 그 확신을 갖고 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통장에 아무리 돈이 많아도 비밀번호 틀리면 돈을 찾아서 쓸 수가 없어요. 저도 어떤 때는 비밀번호가 생각이 안 나고 통장 번호도 생각이 안 나가지고 틀렸습니다. 두 번 틀렸습니다. 그래서 한참 생각을 정돈해야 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우리들은 이제 가지고 있는 돈도 이제 이 비밀번호가 틀려버리면 내 것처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내 돈인데 못 사용해요. 바꾸든지 다시 기억하든지 그래야만이 이제 사용할 수 있는데, 우리들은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만 사용하게 되어지면 우리 통장은 잔액이 없는 날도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할 때는 하나님은 너무 세계에 믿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한꺼번에 너무 많이 기도를 많이 해서 내가 다 기억도 못하고 못 들어주겠다야. 하나님은 그 수준이 아닙니다. 우리 수준으로 생각하면 들었던 것도 잊어버리고 해야지 해놓고도 잊어버릴 수 있지만, 하나님은 온 세계 기독교인이 동시에 다른 제목으로 기도해도 다 들으시고 다 응답해 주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질서대로만 살면 좋은 환경 속에서 사는데, 사람들이 자꾸 이 질서를 파괴시키는, 환경을 파괴시키는 일로 말미암아서 비가 일기예보도 이제 이렇게 첨단을 걸어가는 막 컴퓨터, 슈퍼컴퓨터로 예보하는데도 안 맞아요. 군산 쪽에서는 예상보다 백 밀리미터가 더 와버렸다고 그러고, 서울 쪽에서는 백 밀리미터, 몇 백 몇십 밀리미터 온다고 했는데 몇 밀리미터 오고 말고, 얼마나 막 위아래에서 막 기, 이상 기류들이 막 생겨가지고 제대로 알아맞출 수가 없는 이런 시대가 되어져 버렸는데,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적재적소에 잘 사용하면 좋은 신앙인이요, 좋은 기도의 일꾼이요, 우리의 감사도 우리의 찬양도 헌금도 모든 섬김도 주님의 이름으로 하면은 하나님이 받으십니다. 내가 이 정도로 많이 했어, 내가 이렇게 정, 아주 잠도 안 자고 많이 해가지고 내가 큰일 다 했어 하면서 나를 드러내면은 응답이 안 되는데, 그것까지도 주님이 힘주셔서 감당했습니다 하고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립니다.
그 이름을 힘입어서 우리가 믿음의 활동들을 하게 되면 제대로 된 신앙의 길을 가고 있는 것이고, 최고의 행복이 무엇인지 세상이 가르쳐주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성경적인 행복을 우리들이 누릴 수 있는 모습이 되어질 것입니다. 이제 유대인들은 삶에서 말씀을 적용할 수 있는 사회적인 분위기는 분명히 만들어졌는데 그것을 어겼다고 지적하고 고발하고 혹은 자기는 잘 지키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막 금식한 태를 내고 또 사람들이 보는 데서 큰 소리로 기도하고 이런 걸 통해서 율법을 잘 지켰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그렇게 하는 것이 율법의 모습이었습니다. 사람의 판단을 받아야 되고 평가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선포된 말씀은 은밀한 중에 구하고 또 이제 은밀한 중에 기도하고 은밀하게 금식하면 하나님은 알아주신다, 응답해 주신다고 약속해서 이제는 사람에게 보이는 시대가 아닌 하나님께서 보시니까 그거 하나로 만족하면 하나님은 사람들의 칭찬보다도 훨씬 더 큰 것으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유대인들은 실패했고 우리들도 실패할 수밖에 없는 사회적인 분위기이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의식하고 예수님이 주신 말씀 안에서 살아가게 되어지면 이제는 새롭게 생활 속에서 말씀을 적용하는 맛을 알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은혜가 주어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사회적인 분위기는 아니어도 적어도 우리 자신들에게는 내가 일하면서 또 활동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성경적인 사람으로 우리 자신을 다듬어가는 또 만들어가는 습관화시키는 이런 믿음이 되어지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열어도 가면서 성경을 통해서 운전할 때는 이렇게 운전해라 하고 기록된 부분 읽어보셨습니까? <laughs> 성경에서는 운전을 어떤 식으로 해야 최고의 믿음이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씀해 주신 내용은 없습니다. 그러나 운전하면서 어떤 마음으로 운전하고 어떤 고백을 하고 어떤 행동으로 운전하면 주님이 기뻐하시겠다, 어떤 생각, 어떤 말을 하면 주님이 좋아하시지는 않겠다. 분명히 상대방이 잘못해가지고 내가 차 사고 날 뻔했는데 순간 입에서 욕이 터져 나올 수도 있는데, 그랬을 때 아, 주님이 잘했어 잘해, 상대방이 잘못하니까 괜찮아, 이렇게 말씀해 주실 것 같으면 욕해도 되겠지만 이제 아, 그 상대방이 잘못해서도 내가 그런 말을 하는 것은 주님이 좋아하시지는 않겠다. 그러면 얼른 내가 주님이 기뻐하는 대로 운전하면서 적용하면 말씀을 일상 가운데 적용하는 모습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성숙하게 운전하면서도 신앙을 또 말씀을 적용하는 시간이 되도록 만들어가는 은혜가 있게 되어집니다. 성경에 티비 볼 때는 이만큼, 이만큼만 봐라. 또 핸드폰 문화생활 할 때는 이 정도 해라. 직접적으로 기록해 줍니까? 그것은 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에 너무 빠져 있으면 주님이 안 좋아하겠는데, 이것만 하고 있으면 주님이 싫어하겠는데, 이러고 있어, 이런 모습이 딱 깨달아져서 얼른 적용한다면 우리들은 성경에 언급은 없어도 주님이 나와 함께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 정도는 얼른 구분이 되어져서 내가 행동할 수 있는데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대로 적용할 수 있는 것은 우리들이 충분하게 행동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좋아하는 모습은 더 추가해서 적용해가고, 이것은 주님이 좋아하시지 않겠는데 하는 마음이 들면 얼른 절제할 수 있는 이런 일상 가운데 적용하는 자들이 되어진다면 생활 속에서 말씀이 묵상되어지고 적용되어지는 이런 모습이 되어져서 우리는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일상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말씀의 훈련을 깊이 받는 기간이 되어질 것입니다. 내가 가장 많이 보내는 시간, 무엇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어느 부분에 가장 많은 지출을 하고 있는지 그 부분을 점검하면서 신앙과 연관이 있는가, 믿음이 성장하게 내가 그 시간을, 물질을 사용하고 있는가, 이런 부분들을 잘 적용해 간다면 우리는 일상 가운데 훨씬 더 깊은 신앙으로 갈 수 있는 이런 적용이 되어질 것입니다. 또 내가 자주 만나고 늘 또 만나고 싶어지는 이런 사람들과 나는 영적인 도움이 될 만한 대화를 하고 있는가, 혹은 그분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다양하게 내가 마음을 쓰고 있는가, 이런 부분들을 잘 적용해 가게 되어진다면 믿음의 영향력이 점점 커가게 되어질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제 가르치려고 하면 저, 이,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이 목사님들 중에서도 이 교사 출신 목사님들은 어디 여행 가거나 해외 가면은 꼭 마이크 들고 막 가르치려고 하는 사람도 있어가지고 뒤에서는 또 가르치려고 한다, 또 가르치려고 한다, 막 이런 말을 하는 분들이 생겨날 만큼 이제 교사들은 또 목회자들은 자꾸 가르치려고 하는 것이 있는데, 세상 사람들은 가르치려고 하면 싫어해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자주 만나는 사람들과 적용할 때도 막 가르치려고 하면 싫어하니까 나는 이렇게 생각하고 또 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행동한다고 하면서 자기가 적용하고 있고 또 자기는 그렇게 생각한다 하면서 자기 고백을 순간순간 짧게라도 표현해 주면서 슬쩍슬쩍 넘어가게 되어지면 그 한마디가 때로는 오래 남는 여운이 남는 말씀이 돼서 되새겨지는 이런 은혜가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 이제 밀 하나 비벼 먹는 것만 가지고도 율법을 잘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 생활 가운데 행동하는 것 하나도 이렇게 말씀과 연관되어져서 유대인들은 지킬 수 있는 환경이었지만 아무리 잘 지켰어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을 고발하는 데만 예민하게 반응했다면 그 신앙은 참 신앙으로까지 성숙해 가지는 못했지만, 그런 삶 속에서 예수님을 알아보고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로 인정하고 구주로 또 심판주로 인정하면서 그분 앞에 설 때에 내가 부끄러움 당하지 않게 지금 살아가는 동안 내가 철저하게 말씀을 쫓아서 살아야지, 주님과 교제하면서 살아야지, 하루하루를 이렇게 적용하면서 살게 되어지면 심판날이 우리에게는 두려움의 날이 아닌 구원의 날이요, 칭찬받는 날이요, 상급을 약속해주는 은혜의 날이 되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일상까지 이제는 우리나라도 우리 믿음의 기독교인들도 이렇게 말씀을 일상 가운데 적용해 갈 수 있을 만큼 성숙해 가고 말씀을 지속적으로 적용해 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거룩하신 하나님, 유대인들이 생활의 법까지 율법과 연결되어져서 지킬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었지만 대다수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 당대의 말씀을 들었어도 고발할 조건만 찾는 자들에게는 구주로 인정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영원한 형벌을 면치 못할 이런 행동들이 그에게 나왔지만, 소수일지라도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던 그들을 통해서 예루살렘 교회에 부흥을 가져왔고, 그들의 대표들이 또 사방에 흩어져서 복음을 전할 때에 이방인들이 돌아왔고, 또 성령께서 구별한 자들이 이제는 아시아로 유럽을 향해서 선교했을 때에 많은 지역의 교회가 세워지면서 복음화가 이방인에게까지 이루어지면서 땅끝까지 증인되어지는 그 확장의 일을 진행해 가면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 복음이 들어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전통은 불교나 유교의 전통 속에서 생활해왔던 부분들을 이제는 성경 말씀으로 적용하고 말씀을 생활하는 쪽으로 점점 발전시켜가는 기독교 문화를 만들어가는 은혜가 있게 해주시고 우리들이 일상 가운데서도 끊임없이 주님과 교제하고 말씀을 되새김질할 수 있는 은혜의 환경으로 지혜롭게 만들어가는 은혜가 있도록 우리들을 사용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